안녕하세요. 그린키 농원인의 백사장입니다. 요즘 장마 피해 진짜 다들 고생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농사 지시는 분들도 그렇고, 또 오늘 엊그저께는 또 인사사고 장마로 인해서 뭐 사람도 많이 죽었다고 또 뉴스에 나오더라고요. 근데 진짜 올해처럼 농사가 힘든 적이, 원래 농사가 힘든데 올해가 좀 더 힘든 것 같아요. 타이밍도 좀 그렇고 되게 뭐 웃지만은 못할 것 같아요. 네, 이런 넋두리 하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. 그래도 심었으니까 끝을 봐야죠. 예, 5차 방제 들어갑니다. 지금 막 비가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 막 내리면 폭우고 아침에 약침에 또 오후에 비 오고 막 그런데, 일단 정식적인 거는 5차 방제입니다. 예, 5차 방제고요. 말씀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프로큐어랑 인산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네 종류를 팔 겁니다. 하나는 다시 말씀드려야 저는 약장사 아닙니다. 알아서 농약에서 여러분 방제는 알아서 여러분들이 하는데 참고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고추 농사는 약을 계속 바꿔주셔야 됩니다. 예, 내성이 생겨버려요, 병이. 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하게 뭐 탄저병이든 뭐 매미나방 유충이든 뭐가 됐던 간에 자꾸 돌려가면서 약을 사용하시고요. 지금 이제 5차 방제인데 조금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. 그래도 충제인 명쾌탄이라고 해가지고 뭐 배추나방, 고추는 뭐가 좋노 볼까? 고추에는 담배나방, 진딧물 요렇게 해가지고 요 세 개는 적혀져 있네요. 명쾌탄. 그 다음에 프로큐어는 살충제고요. 좀 보강하는 개념이고요. 얘도 아마 나방류일 겁니다. 100%. 예. 총채, 예. 총채, 복숭아, 진딧물, 담배나방 요렇게 해가지고 얘는 충제 프로큐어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미라도, 이게 좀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이거는 아마 얘도 탄저병, 흰가루병, 이런 노균, 흰가루병, 탄저 뭐 요렇게 해가지고 하는 약입니다. 이건 균제입니다. 이건 뭐 여러분들이 다 똑같은 베이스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제 5차 방제에서 고추가 지금 저는 한 1m 정도 자랐습니다. 1m 정도. 그 다음에 한 대략 한 30개 안짝으로 이렇게 지금 뭐 달려 있는데, 고기 부분에 있을 때 그때 말씀드렸듯이 3차, 4채가 그 뿌리 개념, 잎 개념 그래가지고 그걸 넣었죠. 마그네슘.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1m 정도 자란 상태에서 방아다리가 한번 더 나가고 또 나간단 말이죠. 어우, 바람. 오늘 진짜 약치 최악입니다. 그래도 쳐야 됩니다. 지금 너무 힘들지만. 그래서 인산칼슘, 인산가리 아닙니다. 가리는 지금 넣는 거 아닙니다. 열매가 다 완숙이 되고 성숙이 됐을 때 마지막 그 끝을 뽑아내기 위해서 인산가리 쓰는데, 가리 같은 경우는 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. 잎이 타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하는 건 인산가리가 아니라 인산칼슘입니다. 인산은 꽃을 개화를 좀 많이 시켜주는 쪽으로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요. 그때 말씀드렸듯이 칼슘, 질산 칼륨 뭐 이런 것들은 뿌리하고 열매가 무르지 않고 단단해지는 개념으로 들어가는 용입니다. 이것도 스물단말 개념이고요. 그래서 요 두 세트가 들어갈 겁니다. 자, 다시 인산 칼슘을 넣습니다. 5차 방제 때는 인산 칼슘, 그래서 꽃 개화를 많이 유도하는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칼슘이 들어가서 좀 더 장마 기간에 영양 공급을 조금만 더 보강해주는 쪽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네. 뭐 앞에 말씀드렸듯이 오체 방제 약 얘기하고 지금 고추 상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허리춤까지 올라왔으니까 한 1m 쫄 때 받았으니까 한 1m? 그래요. 1m까지 컸고요. 현재 뭐 고추 수량을 보면은 나름 많이 달렸네요. 아직 뭐 빨개지는 게 가끔씩 보이긴 한데, 근데 참 진짜 비 너무 많이 오네요. 진짜. 그래도 나름 이 와중에 참 많이도 자빠졌지만 또 세우고 있습니다. 일단 방제 이야기 참고하시고요. 지금 저는 고추 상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, 그래도 어쩌겠습니까. 많이 달려 있는데 이렇게 한번 끝까지 가볼게요.